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강조되는 약속이 있다면 너희가 기도하면 내가 응답해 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일 것입니다. 기도는요, 그리스도인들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 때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만나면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그것은 위험천만한 일이고 또 하나님은 너무나도 높고 영화로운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이렇게 놀랍고 영화로우신 분, 위엄이 있으신 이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그분에게 도움을 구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릴 수 있는 그야말로 말할 수 없는 커다란 축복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기도 중에서도요, 우리가 그 내용의 소중함을 잘 알지 못하고 쉽게 드리는 기도가 있다면 아마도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또 용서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일 것입니다. 용서를 구할 수 있다는 것, 또 우리 죄를 사하여 달라고 하는 기도를 드릴 수 있다는 것, 이것은 그야말로 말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기도를 가능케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대가를 지불하셨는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잘 생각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대속과 구속이 얼마나 많은 대가를 지불하게 했는가를 우리는 언제나 과연 알게 될까요? 아마도 우리는 결코 제대로 다 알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바를 따라서 그야말로 부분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 뿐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그나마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또 대가를 짐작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그 영혼의 심한 고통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기도로 씨름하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의 상황을 다르게 재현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겟세마네 기도가 하나님과 예수님이 1대1로 벌이는 기도의 사투로 묘사되고 있는 반면에 여기에서는 많은 무리들 중에서 개방된 상황에서 드리는 기도의 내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복음서에서는 제자들이 돌 하나 던질 정도의 거리에 떨어져서 있으면서 주로 졸고 있다라고 하는 걸 표현하고 있는데 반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들에 관한 언급이 거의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드린 그 기도 내용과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겟세마네 동산의 그 기도의 내용을 생각하면서 보면 훨씬 이해가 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27절에서 자신의 갈등하는 마음을 이렇게 드러내셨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간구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큰 물결에 요동쳐서 두려워할 때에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라고 꾸짖으셨던 분입니다. 또한 잠시 후 요한복음 14장 1절에 가게 되면요, 제자들에게 친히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하시면서 친히 두려워하지 말 것을 말씀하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에게 근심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분이 지금 어떻게 이렇게 스스로 내 마음이 괴로우니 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헬라어의 원본을 보면요, 근심하지 말라라고 했던 그 단어와 오늘 마음에 괴로우니 라고 하는 단어가 정말 똑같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과 예수님이 행동하시는 것에 앞뒤가 맞지 않고 모순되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요, 헬라의 철학자인 소크라테스도 사형 판결을 받을 때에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영혼의 불멸성에 관하여 강론을 했고 또 누구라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했던 그는요, 독약을 먹어가면서 그래서 죽어가면서도 평안을 잃지 않았다라고 하는 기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주장을 자신의 죽음 앞에서 몸소 실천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어째서 예수님은 이렇게 나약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걸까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무서워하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면 이것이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제 곧 모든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그려놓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요, 예수님께서 자신의 백성의 죄를 짊어지실 때 법적으로 아버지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을 뜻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무서워하셨던 것은요, 육체적인 고통 또는 육체적인 갈등 또 육체적인 죽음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 단절되는 영적 죽음으로 인하여 괴로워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버지와 단 1초 동안도 교제를 끊어본 적이 없던 분, 한 번도 죄를 범하지 아니하셨던 그분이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고통당하시는 그 순간에 비록 그것이 짧은 시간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과의 교제가 깨어지고 단절되어야 한다는 사실, 바로 그 생각을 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아니 예수님께서 평안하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씨름하는 기도를 간단하게 기록하고 있지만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 내용을 보면 예수님은 똑같은 기도 내용을 가지고 세 번이나 기도하셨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지금 이 문제로 인하여, 이 마음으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고 괴로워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예수님의 괴로움은 오히려 영적으로 무뎌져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기보다는요, 영적으로 깨어있기 때문에 생기는 괴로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적인 일, 즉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하여 둔감한 분이셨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정말 그런 분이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예수님은 이런 고통 가운데 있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괴로워하지 않으셔도 됐을 것입니다. 평소에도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 있고 별로 교제가 없었던 일이라면 예수님이 굳이 지금 상황에서 이 영적인 문제 때문에 괴로워할 일이 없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예수님께서는 그 무엇보다도 바로 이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하는 이 영적 문제에 관하여 민감하셨던 분이었습니다. 이 영적 상황에 대하여 무엇보다도 커다란 비중을 두고 계셨던 분이라는 사실이죠. 그것 때문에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이 너무나도 커다랗게, 너무나도 힘겹게 다가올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 때문에 지금 괴로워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 씨름하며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겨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런 문제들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라거나 또는 우리의 안정감에 관한 문제, 그런 것 가지고 하나님과 씨름하고 있지 않나요? 반면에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됨으로 인하여 괴로워한 일이 과연 우리에게 언제 있습니까?
코로나로 인하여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지도 못하고 있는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두 주만 온라인 예배로 대체하면 될 것 같았는데 오히려 대면 예배보다는 온라인 예배가 더욱 많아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렇다 보니 많은 분들이 예배 시간에 대해서 둔감해져 있고요. 또 예배 드리는 자세도 점차 엉망이 되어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헌금 생활은 말할 것도 없고 성도와의 교제는 끊긴 지가 이미 오래되었던 것 같습니다. 각종 기도 제목들과 현안들이 자신의 삶에 지금 하나하나 겹겹이 쌓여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와 그 기도 제목을 올려놓고 하나님 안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까지 점차 잃어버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상에서의 하나님과의 잠시의 단절로 인해서도 이렇게 괴로워하고 힘들어했는데 반해서 우리는 오히려 날마다 하루에 한 번씩 하나님과의 교제를 가지려고 하는 그것을 오히려 더 힘들어하고 있는 게 우리의 현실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영적 둔감함으로 인하여 괴로워해야 할 때라고 생각됩니다. 영적 민감성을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됐다라고 하는 것으로 인하여 긴장하고 더욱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그런 우리의 영혼이 되기 위하여 분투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씨름해야 될 때, 그때가 바로 지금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그런 긴장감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단절을 생각하며 몹시 괴로워했는데요. 그런데도 결국 예수님은 곧바로 다시 자신의 사명을 재인식하셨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라고 기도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자신의 사명을 먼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명을 따라 간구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바로 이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일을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십자가를 지시고 죽임을 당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왜 십자가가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일까요? 네 가지 면에서 그러합니다. 먼저는요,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의 죄의 결과는 죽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담당하신 예수님은 결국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와 같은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임을 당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우리의 죄로 인하여 결국 십자가에서 죽어야 할 만큼 그 죄의 결과는 우리에게 참혹하게 다가오는 것이었다. 그만큼 하나님의 공의는 분명하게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의 결과이고 이 죄에 대하여 하나님은 공의롭게 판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동시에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도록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이처럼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고 계신 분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십자가를 통하여 이 십자가는요, 결국 이 세상 권세인 사탄 마귀를 이기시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 땅의 사람들이 얼마나 악한지, 하나님의 아들까지도 죽이는 그런 죄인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이 온 천하에 명백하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죽인 그 사람들은요, 그들의 죄를 부인할 수 없습니다. 심판이라고 하는 것, 그게 언제 일어나는 것입니까? 죄를 부인할 수 없을 때 결국 그것이 심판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그렇게 죄를 부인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31절 말씀과 같이 십자가를 통하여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는 것이죠. 결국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죄가 세상에서 왕노릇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사망 권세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찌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일이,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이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결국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임을 보여주는 사건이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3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예수님께서 땅에서 들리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영향력은요, 온 세상에 흘러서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일을 이룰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일이 이 땅 가운데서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이 땅에서 다시 들리워질 때에는 하나님의 보좌에 앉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보좌에 앉게 되실 때 당신의 백성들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끌어 오셔서 쉬게 하실 것을 바로 이 32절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승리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이끄심을 모두 한꺼번에 드러낸 사건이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진 십자가 사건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놀라운 사건이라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요, 이 십자가를 지시는 때, 바로 하나님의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할 때, 그 때가 언제일까요? 그것은 23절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때, 그때가 바로 지금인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영광의 때, 23절에서 말하는 예수님의 영광의 때가 언제인가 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를 질 때, 그때가 바로 예수님의 영광의 때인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예수님의 영광을 얻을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이름이 높임을 받는 것을 자신이 높임 받는 것으로 여기셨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칭찬받는 것을 자신이 칭찬받는 때로 여기셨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버지의 이름이 더럽혀질 때에 자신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것으로 인하여 아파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을 보면요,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에게 관심이 다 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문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기도문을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기도문 보면요, 먼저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 제목이 앞에 나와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 번역본에서는 주기도문에 아버지라고 하는 단어가 반복되다 보니까 그것을 생략했습니다. 근데 생략하지 않고 다 넣어보면 주기도문의 앞부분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버지의 나라이 임하옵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관심이 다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주기도문을 통하여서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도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영광을 얻을 때가 언제냐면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영화롭게 될 때, 영광스럽게 될 때가 바로 나의 예수님의 영광스럽게 되는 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관심은 하나님에게 가 있다 보니 아버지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되면 내가 영광스럽고, 아버지 하나님이 칭찬받으면 내가 칭찬받고, 그렇게 하나님과 자신을 매칭하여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소요리 문답 1번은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예수 하나님 아버지를 위하여 사는 것이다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소요리 문답 1번을 보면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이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볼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그것은요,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다 성취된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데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멈춥니다. 그런데요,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 성경의 뜻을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그 한 가지의 단순한 목적을 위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우리를 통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관심은 언제나 이 구원에만 머물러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기 위하여 신앙생활하고요, 구원받았다고 여기면 구원의 혜택을 누리면서 내 멋대로 나 중심적인 생활을 하면 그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셨으니까 이후에 내가 원하는 것도 다 이루어 주셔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을 어느 때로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영광의 때를 나의 이름이 높아지고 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나의 나라가 이룰 때라고 여기면서 그렇게 항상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우리 자신을 위하여, 나 자신을 위하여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할 때도 나 자신의 영광을 위해, 내 가족을 위해, 내 직장을 위해, 내 관계를 위해, 내 친척을 위하여 기도하는 게 전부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었으니까 하나님을 누려야 하는 게 맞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 담대함을 얻고 이 땅 가운데 죄의 굴레에 갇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 자유로운 삶을 누리는 그러한 삶을 담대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야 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핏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이제 우리가 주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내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정, 내 뜻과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지, 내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삶 전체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도록 하기 위하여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그렇게 살아가야만 해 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스스로 기꺼이 그렇게 살고 싶어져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게 오히려 내 삶의 방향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게 바로 내 기쁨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내 영광이고, 하나님의 소망이 곧 내 소망이 되는 그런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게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구원을 얻고 구원 얻은 즐거움으로 살면서 즐거워하고 만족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으니까 십자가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하여 값주고 구원을 얻었으니까 이제 우리가 오히려 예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는 삶, 그런 삶을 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런 목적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 땅에서 먹고 잘 입고 잘 싸고 그렇게 따뜻하게 살다가 등 따뜻하게 살다가 죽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도록 하는 것이 내 삶 전체의 목적이요, 하나님의 영광 받을 때 그때가 바로 내가 영광의 때라고 말할 수 있는, 여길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진짜 멋진 삶 아니겠습니까? 그게 진짜 가치 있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바로 그런 것을 가르쳐야 된다고 믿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이 땅에서 복받고 영원히 복받으면서 살아라 이렇게 가르치고, 학교 잘 다니고 좋은 직장 얻고 좋은 배우자 만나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라고 그렇게 가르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양육의 그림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해라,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 위하여 덕망 있는 사람이 되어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하여 기꺼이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감수할 수 있는 용감한 사람이 되어라, 이렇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단순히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사는 삶으로 키워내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영광이 자신의 영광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자신의 기쁨으로 그렇게 여길 줄 아는 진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키워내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사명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자녀를 지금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생각하고 우리의 자녀들을 양육하기 위하여 애쓰고 있습니까? 진실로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바라보고 우리의 자녀들을 양육하겠다고 다짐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녀들을 양육하기 위하여 먼저 내 스스로 내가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